와우.
아, 뭐야. 아.
맞췄다. 아.
내리막 38인데 224?
Fairway.
에이, 개뽕샷.
벙커 벙커.
벙커만 피하자. 오케이.
어, nice.
Rough.
너무
Good shot.
맞췄다.
좋아졌다. 아, 그렇게 치면 되겠다. 너무 좋은데?
생각하고 치는 거야.
와, 오늘 페이드가 예쁘게 맞아.
에이씨. 가뽕샷이네 그냥.
Fairway.
와우.
너무 공만 쳤다. 잘 친다. 오호.
오.
Fairway.
Good shot. 시간이 좋은데?
Fairway.
오, nice.
아이고야, 방향이네.
아유, 못 들어오네. 씨.
좋았는데.
호호. 내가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아.
아, 너무 떴다. 아, 또 들어갔네, 또 근데. 멀리건을 쓰고 싶어.
아따 많이 하네.
아, 여기 1m지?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 센가 보다, 이거. 어우.
아우, 잘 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어려운.
어우, 이거 잘 굴러?
오.
Nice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보네. 잘 굴러. 어제보다 잘 굴러.
음.
Nice 파예요.
아씨, 뭐야 이거.
아이고.
아.
티 맞았다, 티 맞았어.
뒤집힌 것 같은데. 그지?
뒤집어.
아이, 아이, 아이.
아이, 까비, 까비.
아, 씨. 자꾸 이렇게 맞은다.
하하, 이거
와우. 개잘 쳐, 개잘 쳐. 아, 임팩 소리가. 아, 뭐야, 이씨.
하이, 머리 깠네.
들어가지 마.
라이가 안 좋네.
러프.
아.
아, 잘못 맞았는데?
또 맞은 거야?
딱 소리 났네.
아, 안쪽 맞았어?
아,
나 다 세컨이 없어, 이렇게.
뭘?
어? 아.
뭐야?
멀리 가?
세계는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사용.
좀 에바긴 하지. 어?
없다 쳐. 아, 뭐야.
<laughs> 왜 이래?
왜 그래? 벙커 있을 때는 좀 크게 치는 게.
잘 들어간다.
어? 왜 짧아?
그러네. 이거 되게 안 나간다. 뭔가 이상하다.
아유, 안 나가 잘? 뭐야, 난 크잖아.
<laughs> 멀리 가?
장난해? 아, 웃을 뻔했다, 지금. 잘 안 빠졌으면.
나이스 아웃.
크다, 크다.
아, 여기 내리막이라서 그런 건가 보다.
그런가?
그것도 있지. 터도 어프로치도 좀 달라, 느낌이. 거의 필드처럼 구르는 것 같아요.
다운!
아이고야, 아깝다.
웹은 쉽지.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왜 북이냐? 와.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잘 구르는데 여기.
세다, 세다.
어?
프로 반컵 받습니다.
아, 걸리고 치고 더블?
벙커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왜? 이게 안 했으면은.
아이고, 어 뭐야? 페이드 개꿀.
페이드라 살았다 잘했어.
페이드가. 오.
팔로 치고 있어.
야, 드라이버 오늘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안 땡기지.
안 땡겨졌네.
페이드.
응, 페이드.
<laughs> 아, 형 페이드밖에 할 줄 모른다니까. 바람 타면서, 바람 타면서 타.
안 타는데? 와, 멀다. 안 걸리네, 왼쪽도.
걸렸는데 바람 때문에 안 간 거지.
그래, 그래?
좀 돌긴 했어.
아. 음. 잘 쳤네.
아, 좀 더 굴지 씨.
오!
집인. 아, 진짜 씨.
아.
아, 자꾸 저래 아까부터?
어우, 들어갈 뻔했네, 완전.
아.
저는 오른쪽으로 4컵 봤습니다.
Concede par.
Nice par. 오른쪽 끝 봤습니다.
Bogey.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par.
Nice par.
재밌네. 어우,
아, 더 안 돼?
많이 땡겼네요. 바람 좀만 많이 타줘라. 타다 마네. 아.
아, 킥이 좀 잘 주면 안 된다.
다들 별로네.
뭐?
어, 뭐야? 아니, 이것도 안 날아가면 안 되지. 이거 좀 이상하다.
멀리건.
대뉴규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약하게 치면 철퍼덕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지나간다고. 나처럼 쳐야지 크게 안 넘어가는 거야.
그래, 맞아. 아까 전에.
오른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어, 컨시드. 와.
와.
어우, 너무 안 좋아.
좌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어? 좀 아니지 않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0.4를 쳐야 되잖아.
아니.
너무 많인데?
어, 이거 쳤는데? 그래도 나 저렇게 쳐?
준호는 너 더블했어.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와, 진짜 심각하다. 원래가 쳤다 그랬다.
스탑.
다를 게 없네.
아, 왜 이렇게 많이 가?
왜 이렇게 세게 쳤지?
힘이 없으니까 빨리 떨어지네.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근데 약하면 저렇게 많이 안.
잘 갔다.
어우.
Nice par.
Nice par.
잘했다, 잘했다.
계속 이렇게 쳤으면 좋겠다, 준호.
아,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아우, 페어웨이네. 아, 다행이다.
응, 그래도 페어웨이.
야.
에? 또 왜 두 개 났어?
와우.
아, 막 세려버리네, 그냥?
아, 못 세려.
화가 나거든 지금.
어, 팔로 막 그냥 쳐버리는데, 그냥?
아, 좀 답답해 지금.
어.
어우.
와, 씨, 오늘 드라이버 왜 이렇게 잘 치냐?
아, 나도 드라이버 존나 찍어 치거든.
아, 자꾸, 야, 자꾸 저기 끝에 걸린다.
아, 정말. 아, 자꾸
아, 볼 걸 그냥.
왜 따라해? 아,
아, 너도 나 따라.
왜 따라해?
Rough.
아, 한 칸 더 볼 거라.
아, 이런 거 보고 배우지 말라고.
에이, 괜히 조정했네 또.
왜 보고 배우냐 이런 거를. 아,
무조건 시켜야지. 페이드 네트 보자.
벙커예요. 어, 뭐야?
아, 나, 오, 간다, 간다. 안 가네?
의미 없어 이거.
아, 이러면 좀.
손으로 굴려도 돼.
아, 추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알아서 할게요. 저 이런 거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건데 왜요?
<laughs>
이거 굴러가기 없기.
보고있냐님 수행할
어? 좋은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저게 낫다, 저게 나.
오케이. 저게 낫다.
그게 낫다.
있었던 거고.
우측 끝 봤습니다.
골프를 치는 건지 모르겠다 나는 지금. 아유.
라이 있잖아. 그렇지.
Nice birdie.
끝에 라이가 있더라고.
첫 버디?
우측 끝부분 봤어요.
Ready.
응.
아, 좀 땡겼다.
다 죽을
오, 센데?
아, 너무 땡겼어.
멀리건 써. 더블이야 이거. 내리막이라.
반 봤습니다.
나도 하나도 안 썼는데.
죽어있어.
나는 막 해봐.
우측 끝을 못 보냐? 오.
오!
Nice par.
형!
아!
깔끔하게 하셨네요.
아, 이게 문제예요, 형.
야, 끝에 잘 걸렸다, 그치? 아, 버디한 거 안 보여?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버디지.
너무 약해?
Concede.
자꾸 약하네, 퍼터가.
혼자 달아나기 없다고. 제발.
형선
에이, 뭐.
샷하세요.
아, 어디다 쳐.
멀리건 주세요. 마지막 멀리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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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와우.
아.
산게 산 게 아니다.
모르지 말라니까.
또 이러네. 아, 오늘은 이렇게 쳐야 되나 보다. 도저히 안 잡힌다.
아우.
근데 요 정도만 나가도
다 나갔어, 다 나갔어.
크게 문제 없는 맵이긴 해.
한 20도.
오늘 드라이브 괜찮은데?
드라이버가 탄도 빼고 다 좋아.
Fairway.
아,
어우, 그냥 땡겨버렸다, 아예.
어, 근데 따서 on이 안 돼.
<laughs> 좋은 선택이야. 아, 이거 5번이라 on을 할 수가 없지.
더 피니시가 안 돼.
좋다.
이번에 on 되나?
아,
나이스.
버디인데?
Good, good, good.
샷.
오, 완전 스트레이트다 그냥. 오호.
야.
봐봐, 형은 짧은 걸 못 친다니까?
저는 왼쪽으로 두 클럽 정도 봤습니다.
Ready.
아, 짧게 치자고. 존나 세게 쳤네.
짧게 쳐서 떨어뜨려 버리고.
야, 이거 진짜 어려운데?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센데?
괜히 컨시드 1m로 하자 그래가지고 컨시드 받는 건데 1.4로.
근데 세, 세.
아, 컨시드 1.5로 하지 무슨 1m로 해가지고 따블하고 있어.
Concede double bogey.
형 1m 할 줄 몰라요?
<laughs> 아니 너가 못하니까 하는 말 아니야.
아, 실수 한 번 나온 거지 뭘 못해.
보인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재밌게 치자고. 아.
재밌는데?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알아서.
나는 왜 자꾸
Concede par.
Nice par.
그냥 하는 거보다 낫다.
마무리하셨네요.
진짜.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Nice par.
Nice par. 로켓 1번 홀입니다.
와, 벌써 핸디캡이야?
화이팅.
아, 정말 안 맞네, 안 맞아.
어우, 다 갔네.
어이, 안 돼, 거기. 어우, 뭐야. 아, 저기까지 안 가네.
와, 살았어, 살았어.
어이구.
정말리가.
멀리건 사용. 보고있냐님
Good shot.
좀 옆으로 쳤긴 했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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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휴, 어이구, 어이구, 옆으로 쳤네.
아빠 페이드밖에 할 줄 모른다니까.
아,
공 안 봐?
아,
공 보고 치는 거야. 어?
멀리 가?
막 휘두른다고 치는 거야. 원래는 썼잖아, 형아.
아, 갔어.
턱 맞고.
아하.
야, 뭐야, 이거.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어.
야, 이거 그냥 막. 아, 땡겼다.
와우.
너무 세게 들어갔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세지, 나?
크기도 크네.
아, 백스윙을 줄여야 되는데. 아, 근데 형 클럽 낮게 잡아도 되게.
백스윙이 45인데. 에이,
아, 라인이 저렇게 많아?
잘했다.
짧은 건 이렇게 치는 거예요, 형.
좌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어.
컨시더가 해주면 안 되겠네?
짧아.
<laughs> 아, 많이 모르네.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Ready.
쎄?
와, 형아 너 퍼터 저 불빛 보고 치는 거지?
응.
힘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맞아. 봐, 이거 이러면 또 짧잖아.
Concede triple bogey.
5m, 6m는 조금 세도 1, 2m 이상 한다니까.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Concede.
야, 이건
Nice 파예요.
와,
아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남거리 0.13이나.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씨.
뭐요? 아니 저는
그래?
제
아, 왜? 아.
네.
내리막 있잖아요. 1m 남았는데
오빠 잘 못 보는 것 같아. 아까보다 않는다.
아, 왜 이러지? 더블이야, 더블.
난
아, 그래?
이렇게 칠 거면서 왜 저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
아, 당신도 1.5랬으면 그게
좀 이상하게 맞았는데.
짧아, 짧아.
좋은데?
짧아, 짧아.
야, 저놈도 이렇게 많이 남는구나. 올라가나 보자.
형 오른쪽이지.
오케이, 가시고요, 벙커?
아, 올라갈 것 같은데?
아, 그래? 오, 좋은데? 이게 낫네? 아, 또 이상하게 맞았어. 왜 그러지?
아, 이번 벙커?
그러니까 평화야, 너는 오! 스타트가 우측이라 그래.
거리는 3m입니다.
그래야지 공이 예쁘게 떨어져.
한번 써볼게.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그렇지. 아우, 야, 이거는 또, 야, 좀 커팅이 안 나네 또.
아니야, 이것도 잘못 맞았어. 아, 잘못 맞았어. 뒤집었잖아.
아, 채가 뒤집었어? 오. 그러니까 억지로 뜯어고치면 안 됐었어. 오, 됐다.
아,
아, 나이가 있어서 안 돼.
그래서 두 개 봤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두 개로 부족했던 거지.
오!
아, 더 먹어.
Nice birdie.
잘 친다.
성공하셨군요. 저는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또 얻어 걸렸다.
짧.
또 그냥 뭐?
아, 버디 하나 했어?
이렇게? 아.
어, 근데 지금 쳐요. 지금 교체.
아.
우측으로 2컵 받습니다.
오.
Nice par.
Nice par.
뭐야? 많이 갔네.
아, 준호랑.
오!
맞았다.
아, 너무 말린 느낌? 오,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아니, 바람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말렸어. 아니, 안 나오던 드로우가 나오니까 안 맞지.
아니, 저 풍선.
그러네.
됐다, 맞았다.
Nice shot이에요.
됐다, 됐다.
아, 뭐야?
아, 너무 너무 높게 떴다.
뭐야, 이게.
아이고.
안 되냐, 왜 이거. 14도인데 잘 맞은 건데.
아니, 왜 안 맞지, 이거?
10도 쳐야 되다가.
어, 됐다. 이거는 무조건 됐다.
그지?
아, 탄도 낮은 게 이벤트 때 좋네.
10도, 10도, 10도.
이벤트 때만 좋네.
어.
<laughs>
아, 됐다.
나 빼.
몰랐으니까 했지. 자.
너무 급하다 몸이.
아이고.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한 번 더? 아니.
야, 이거 라이 엄청 안 좋겠다.
그러게. 어쩔 수 없어.
너무 열린다, 너무 열린다.
150 이거 해보면 된다.
오.
오.
아, 너무 뒤집었다.
준호 친구 여기 왔네. 어, 준호보다 멀리 갔어.
에이, 150? 좋은데?
아, 여기 안 좋지 않나?
아,
왜?
더 떨어져, 더 떨어져야지 좋아. 아, 애매하다 다.
가까우면 괜찮을지도.
클럽이면
크면 안 좋다니까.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지나갈게요. 그렇지. 안쪽으로 이렇게 딱 쳐야지.
Nice par예요.
바깥쪽으로 치니까 이게 나갑니다.
아, 생각했어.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나 힘이 없네, 힘이 없어.
아깝다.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외가리가 없어, 외가리가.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와, 저거 안 해주네.
네.
너무 늦지 않았어.